전력이 있는 박정태 전 해설위원을 이 군 감독으로 선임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이승국 기자입니다.
에스에스지 구단은 지난해 마지막 날 이 군 사령탑에 박정태 전 해설위원을 선임했다고 발표했습니다.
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. 어, 여기까지 주신 십사 년 동안 유니폼을 입어주신 롯데자이언츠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 정말 멋있는 게임 보여줄 수 있도록 저도 밖에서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.
롯데에서만 열네 시즌을 뛴 박정태 감독은 지난해 현역 은퇴한 뒤 최근 정용진 구단주 보좌역을 맡은 추신수의 외삼촌이기도 합니다. 논란이 불거진 건 박정태 감독의 음주운전 이력 때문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음주운전과 시내버스 기사 운전 방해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박 감독은 법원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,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재판 과정에서 과거에도 두 차례 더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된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. 한국야구위원회 케이비오는 허구연 총재 취임 이후 음주운전에 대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
노력을 기울인 선수 여러분께 진심으로.
이천이십이 년에는 케이비오 리그에 돌아오려 했던 강정호가 세 차례 음주운전 전력에 발목 잡혀 무산되기도 했습니다. 박정태 감독의 음주운전이 적발된 시점은 세 번 모두 케이비오의 음주운전 관련 징계 규정 강화 이전입니다. 또 한 번은 현역 코치 시절이었지만 두 번은 현장을 떠나 있을 때였습니다. 소급 적용 징계가 가능한지를 놓고 의견이 갈리는 가운데 케이비오의